자, 오늘의 신수정맵 나루토에 나오는 아키미치 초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수정맵은 매너 안 할 거고요. 그냥 할 겁니다. 너무 약해가지고 초반에. 자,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et's go! 자, 과연 어떤 캐릭일지. 자, 일단 초지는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아니 씨발 뭐야 랜덤. 자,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나왔어요. 그때는, 그때 당시 나왔을 때는 정말 구데기였죠. 스킬도 이상하고 아무튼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제대로 나왔다는 거. 일단 얘는 처음에 일 레벨 때 문제예요. 일 레벨 때가 문제야. 육도 오비토랑 똑같아요. 그냥 레벨 이까지 찍어야 되거든요. 자, 일단 패시브 부분 배화의 술입니다. 평타 삼백 범위 적들에게 데미지 주고요. 데미지는 삼십 곱하기 영 레벨입니다. 아, 좀 가봐. 아, 이거 처음에 진짜 고통받는데? 이렇게 일 레벨 때 패시브만 있으면은 정말 힘들단 말이지. 아, 씨발! 공속도 존나 느려! 아니, 잠깐만, 친구들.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하라고, 진짜. 아, 토시로 너 이 개새끼야! 아, 하지 마라. 야, 적당히 해라. 자, 우여곡절 끝에 이를 찍었어요. 아우, 이 잔인한 새끼들. 자, 더블유 육 탄 전차입니다. 육 탄 전차! 그렇지. 야, 근데 초반에 너무 약하다. 레벨 일 때 개고통인데? 자, 데미지는 삼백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힘 곱하기 삼이고요. 쿨타임 십 초입니다. 육 탄 전차! 그렇지. <laughs> 욕은 하지 말고. 레벨 이만 찍으니까 얼마나 좋아, 캐릭터가. 어? 육도 오비토 하는 줄 알았잖아, 이거. 자, 이 스킬 초배화의술 통통 다이브입니다. 통통 다이브. 스르르 배치기. 와, 거대해지면서 데미지를 주네요. 데미지는 칠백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힘 곱하기 오입니다. 쿨타임 이십 초고요. 하지 말라.
자, 간다. 배치기. 리크토한테 배치기. 그렇지. <laughs> 약간 옛날에 킹오파의 장관하는 느낌인데? 그 뭔지 아시죠? 그 뚱뚱한 애 있는데 장관 필살기가 지금 딱 똑같아 그냥. 그래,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가덜리랑 실제 모습이랑 똑같이 생겼네요. 예. 저 거대한 우람한 이제 몸집이 가덜리와 똑같이 생겼네요. 살짝 소름 돋았어요. 우리 얼리가 수정맵으로 나온 줄 알고 소름 돋았네. 스르르 막아주고 파이피. 자, 그래도 패시브가 이게 일 레벨 때는 독이 되지만 나중에 되면은 굉장히 좋아지죠. 영웅 레벨 곱하기니까. 일 레벨 때는 패시브밖에 없어가지고 살짝 애매하긴 한데 세질수록 조, 좋아지죠. 좋고요. 한 웰컴도 한번 먹어볼까? 통통 다이브. 통통 다이브. 스르르 싹 먹어주고. 육 탄 전차. 어, 약하네요. 자, 하지만 초배화예술 아이스크림입니다. 자, 거대해졌죠. 체력이 삼천, 육천, 구천 증가하고 Q스킬 데미지 두 배로 증가하고요. W스킬 범위가 두 배로 증가. 지속시간 삼십 초, 육십 초, 구십 초입니다. 일단은 숨어가지고 배치기 싸. 오, 개쎄. 자객의 슬리퍼 까주니까 공속이 늘어나면서 개세졌어요. 오, 살려줘. 가고 이 새끼야. 핵펀치. 와, 크네. 몸집이 확실히 크네요. 자, 전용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아, 전용템 저, 변신 끝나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힘캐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돈 벌어주기. 와, 성장력 오진다 이거. 이거 알피지 못할 때 좋겠다. 영웅 레벨도 있고 아주 좋아요. 자, 전용템 나물리 서클리 내지 전용입니다. 우리 초지가 언제부터 내지가 됐죠? 잠시만요. 지는 똑같은데, 자, 아무튼 이거 뭐 그냥 원래 그거잖아. <laughs> 원래 전용템이잖아. 쓰레기네요. 갖다 버리세요 그냥. 육단자차.
자, T스킬 배웠거든요. 나비 모드입니다. 모든 데미지를 무시한대요. 공속이 증가하고 평타시 이십 곱하기 영웅 레벨 플러스 일 곱하기 일 데미지. 지속시간 이십 초. 나비 모드 써. 오, 이쁜데. 와, 평타 봐. 아, 뭐해. 나 무적이야. 아, 근데 평타 모션 봤어요, 방금? 나비 모드로 변하니까 그냥, 어? 개 이쁘네. We are, we are, we are. 오. 자, 한 가지는 거대 상태에서도 나비 모드를 할 수 있다는 거. 거대 상태의 나비 모드면은 이게, 와, 이거 뭐, 데미지도 무시하고, 이거, 공속도 증가하고, 뭐, 평타에 영웅 레벨까지 있고, 뭐, 데미지도 막 두 배다가, 두, 두 배가 되고 막, 개사기네. 우리 초지는 레벨 이만 찍으면은 무서울 게 없다는 거. 아, 오자카, 미코토야. 못 잡아요. 형 셉니다. 배치기 맞아 볼래, 이 새끼야! 배치기! 싸! 하시고. 나이메 코토모노 칠에. 자, 이 상태에서 공속까지 딱 풀 스탯 찍으면은 굉장히 세진다는 거. 스플래시도 있어가지고 알피지 모드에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알피지 모드가 어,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왜냐면 골렘 한 마리 잡으면 좋을 것 같지만 그 한 마리 잡는 데까지 뭐랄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 딱 봐도 그게 느껴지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삼십 레벨 찍고 모든 데미지 무시하니까 이걸로 이제 잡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코토야, 일로와봐. 형이 이뻐해줄게. 일로와. 오! 거대 상태에서 더블유 쓰니까 이것도 커지네. 응, 안돼. 아, 뭐하냐. 그거 하나 못 먹냐. 육탄자자. 그럼 만약에 커진 상태에서 배치기 하면은? 얼마나 달까? 배치기. 와, 더 커졌어. <laughs> 야, 이게 진짜 그냥 상태에서 더블유 쓰면은 커지는데 이 거대 상태에서 더블유 쓰니까 더 커지네. 오, 더 커져요. 배치기 더 커지죠? 와, 이렇게 근데 자는데? 어, 그냥 잡는 줄 알았잖아. 피해주고 와라. 컨트롤 싸움하지 말고.
일로와봐. 기다렸다가 W 여기서 육탄자차. 통통통통. 응, 무적이야. 응, 일로와. 오바 오바 오바. 환슬 걸지마 제발. 아, 환슬 썼지 이 새끼야. 배치기다 이 새끼야. 배치기. 아, 너 왜 이렇게 깔짝대니 너. 일로와봐. 타겟 변경. 타겟 변경. 오케이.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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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오바! 자, 이제 부를 슬슬 가볼 건데요. 자, 과연 얼마나 쓸지. 일단 평타가 개세거든요. R스킬이랑 T스킬 쳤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간다. 설마 지는 거 아니지 이거? 일단 배치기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긴 한데 그게 딱 멋있을 것 같아. 아, 좀 가봐 친구들. 나물리 서클 가다 파시고요. 자, 재밌는 거 하나 생각났다. 재밌는 거 하나 생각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야, 나비 때문에 들킨다. 나비, 나비 때문에 누가 누군지 들킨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나비 때문에 들켰다. 이씨. 가자. 송송송송송송송. 와르르. 어디가, 어디가. 도망가지마. 기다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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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기로! 배치기! 오바! 아우, 깜짝이야. 질 뻔했네. 어, 얘네들이 좀 더 빨리 왔으면, 아니면 얘가 극산을 박았었으면은 졌을 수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초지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알피지 모드를 기대해주세요. 재밌네.